안녕. 어? 아빠다. 어. 지아 아빠. 어, 아빠. 빨리 와. 아빠다, 저기. 아빠 있다. 빨리 가자. 가자, 빨리 아빠한테. 지아. 가자. 어, 빨리 가자. 어, 아빠다. 엄마는 아빠한테 간다. 안녕. 어, 안녕. 헉, 아빠, 아빠네. 안녕. 엄마 갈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자. 아니야? 어, 집에 가서 젤리 먹을까? 지아? No no? 그러면 까까? 까까? 지아 아빠 왔는데? 지아 아빠한테 안 갈 거야? 아빠. 어, 저기 멍멍이? 어, 멍멍이가 저기 있네. 지아, 뭐 우리 멍멍이 보러 갈까? 어. 지아 멍멍이 보러 갈까? 멍멍이 저기 오는데? 지아 집에 안 갈 거야? 집에 안 갈 거야? 어, 지아 토끼. 집에 토끼 놓고 왔잖아. 토끼한테 빨리 가자. 토끼 혼자 집에 있어. 어? 무슨 소리지? 우리 가보자. 지아, 무슨 소리? 어, 무슨 소리인지 가보자. 가자, 얼른 가자. 무슨 소린가 가보자. 지아, 우리 집에서 그림 그릴까? 종이에다가? 그림 그릴까? 지아, 집에서 우리 플레이도 할까? 어? 가자, 이제 진짜. 이제 아빠, 아빠 진짜 온단 말이야. 화내지 말고 가자. 그럼 엄마 혼자 가?
네.
안녕. 그럼 진짜 엄마 혼자 간다.
엄만 진짜 갈 거야. 음, 바이바이. 안녕.